In audio. In audio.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꾸! 꾸준맨 아빠 화이팅!
반갑습니다. 강철부대 칠공칠 출신 꾸준맨 아빠입니다. 오늘도 리뷰에 앞서 우리 모두는 군인이었거나 군인의 가족이었습니다 라는 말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티비 프로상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 과도한 경쟁과 설정이 가미되었는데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모든 군대는 원팀이다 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강철부대 리뷰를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부대를 응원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응원하지 않은 부대 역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모든 부대는 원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모든 부대는 저마다의 임무가 있고 중요하지 않은 역할은 없습니다. 그러니 티비 프로는 티비 프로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A채널 강철부대 삼 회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 최강의 특수부대를 가린다. 팀 서바이벌 강철부대. 일 회에 이 점 구 퍼센트, 이 회에 삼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보였는데 삼 회에서는 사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네요. 앞으로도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 회는 최강대원 선발전 파이널 라운드로 시작했는데 최강대원 선발전에서 살아남은 최후의 오 위는 특전사 박준우, 유디티 김상욱, 특전사 박도현, 에스에스유 정해철, 에스디티 김민수 이렇게 오 명입니다. 마지막 라운드인 혹한기 인명구조 미션이 시작되고 영하 삼 도의 날씨에 거침없이 밤바다에 뛰어드는 대원들의 모습을 보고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최후의 일 인이 되기 위한 질주가 시작되고 누가 최종 승자가 되었을까요? 막상 막하의 상황을 뚫고 에스에스유 정해철이 조류에 떠내려가던 가장 가까운 더미를 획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뒤를 이어 유디티 김상욱이 더미를 구조하는 데 성공하고 에스에스유와 유디티 두 해군 부대의 자존심이 걸린 이 파전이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에스에스유 정해철이 일 등으로 상륙을 하며 최종 우승을 합니다. 해군 해난구조전대 에스에스유는 강철부대 여섯 개 부대 중에서 유일하게 비전투부대이지만 세계 최대 수심 인양 기록 등 잠수 능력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을 정도로 잠수 능력을 인정받는 특수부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에서는 해병대 수색대 유디티랑 비교해서 충분히 뛰어날 수 있었다고 봅니다. 더욱이 최강대원 선발전 파이널 라운드는 인명구조 미션이었기 때문에 해군 해난구조전대 에스에스유 임무에 가장 잘 부합되었다고 봅니다. 최종 우승은 에스에스유 정해철이 차지했지만 영하 삼 도의 밤바다에서 최선을 다한 오 인 모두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에스에스유 정해철이 최후의 최강대원이 되어 에스에스유 팀은 여섯 부대의 대진표를 결정할 수 있는 베네핏을 얻게 됩니다. 과연 에스에스유는 어떤 대진표를 준비했을지 무척이나 궁금했는데요. 결과를 보고 에스에스유가 신의 한 수를 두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에스유는 강한 부대는 강한 부대로 제거하자 라는 전략으로 칠공칠의 심리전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은 해상작전 경험이 없는 에스디티와 대진표를 결정을 하고 해병대 수색대와 유디티를, 특전사와 칠공칠을 대진에서 격돌하게 만듭니다. 에스에스유 입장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대진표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존심을 건 각 부대의 아이비에스 육상, 해상, 복합 침투작전이 시작됩니다. 방법은 먼저 출발점에서 아이비에스 포인트까지 전력 질주를 합니다. 그리고 아이비에스를 들고 패들 포인트까지 다시 이동을 합니다. 다음에는 패들 포인트에서 패들을 챙긴 후 바다로 진수를 합니다. 바다로 진수를 하고 난 뒤에는 더미 포인트에서 더미를 구출한 후에 육지로 복귀를 하고 마지막으로 더미를 결승전까지 이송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아이비에스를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아이비에스는 상륙 기습 작전이나 도하작전 시 은밀 침투, 해상정찰, 인원 장비 수송을 목적으로 운영하는 소형 고무보트로 육에서 십이 명이 팀을 이뤄 탑승하는데 무게는 보통 구십 킬로그램에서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합니다. 모터를 달았을 때가 백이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렇게 아이비에스 구출작전 일 라운드가 에스디티와 에스에스유 대결로 시작됩니다. 해상작전 경험이 없는 에스디티가 예상과는 달리 젊은 패기와 체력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먼저 아이비에스 포인트까지 도착했어도 아이비에스 어디를 잡아야 하는지조차 몰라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반면 에스에스유는 익숙한 모습으로 하나 둘 셋 아이비에스 허리, 하나 둘 셋 아이비에스 어깨, 하나 둘 셋 아이비에스 머리 하고 호흡을 척척 맞추며 쾌속 출발을 합니다. 훈련을 받은 부대와 훈련을 받지 않은 부대의 차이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렇게 에스에스유가 역전을 했는데 아이비에스 head carrying을 하고 에스디티가 다시 엄청난 속도로 뛰기 시작하면서 재역전을 합니다. 저는 이때 최고의 전투력도 젊음과 패기는 못 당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상훈련 때 아이비에스 훈련 경험자로서 여섯 명이 head carrying을 해도 힘든데 네 명이 head carrying을 했으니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출연자들에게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Head carrying 시 목이 정말 쇄골에 붙는 느낌이고 아이비에스가 조금만 흔들려도 정수리와 목에 엄청난 압박과 통증이 오는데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비에스 훈련은 바다에서의 페달링과 육지에서의 head carrying 시에 서로의 밸런스를 맞추는 팀 협동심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에스에스유 정성훈과 에스디티 이정민이 동시에 체력의 한계가 온 상태가 됩니다. 두 팀 모두 밸런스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데요. 여기서 훈련의 차이가 납니다.
아이비에스 훈련 경험이 많은 에스에스유는 극한 상황에서 나머지 세 명이 최대한 무너진 밸런스를 어떻게 맞춰줘야 하는지 경험이 있었고, 체력의 한계가 온 에스에스유 정성훈도 자신에 의해서 팀이 무너질 수 있다는 생각에 좀 더 강한 정신력을 발휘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역시 극한 상황에서는 훈련 경험의 힘은 무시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승부를 떠나서 에스디티 팀에게도 정말 많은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paddling 시에는 손바닥으로 패들 손잡이를 눌러주고 최대한 깊게 수직으로 paddling을 해야 빠른 속도로 전진할 수 있는데, 에스디티 팀은 패들 잡는 요령조차 모르는 상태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체력과 정신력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라운드 에스디티와 에스에스유 대결에서는 최종 에스에스유가 승리하게 됩니다. 두 팀 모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어서 이 라운드 해병대 수색대와 유디티의 대결이 시작되고, 아이비에스 훈련 경험이 많은 두 팀은 아이비에스 상태가 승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좀 더 양호한 아이비에스를 선점하기 위해 시작부터 전력 질주를 합니다. 하지만 해군 최강을 가리는 해병대 수색대와 유디티의 역대급 명승부는 사 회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차가 더해갈수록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강철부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리뷰를 마치기에 앞서 오늘도 각 부대를 대표한 출연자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민간인으로 혹한기에 군대 훈련과 맞먹는 강도의 서바이벌 게임을 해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들은 대단한 체력과 정신력의 소유자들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두는 군인이었거나 군인의 가족이었습니다 라는 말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출연자들은 현역이 아니고 예비역이기 때문에 현역에 있는 특수부대 군인들과 비교해서 당연히 모든 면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역을 하고 스스로가 몸관리를 어떻게 했느냐가 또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단순히 각 부대를 대표하는 출연자들의 모습이 각 부대 모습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철부대 프로가 대한민국 군대의 위상을 한껏 올려주고 군인들의 자긍심과 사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삼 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꾸준맨 아빠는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네!
<laughs> 앞으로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꼭 꾸준맨 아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In audio. In audio.